아침으로 이걸 먹어요. 지금 여덟 시고요. 편집 다 끝내고 이제 밥 먹고 지도 살짝 보고 있어요. 음, 두 개씩 해서 먹고 싶은데 참 안타깝네요. 깔끔하게 비었죠? 밖에 나와서 이제 정리하려고요. 여기는 대충 열었습니다. 지금 말리고 있는데 대략 삼십 분쯤 되면은 거의 다 마를 것 같아요. 방향 돌려가면서 말리고 있는데 거의 다 말라가요. 모서리 부분에 그 온도차 때문에 물 생기는 거. 조봉에 도착했습니다. 저희가 가야 하는 이화령 방면으로는 사 킬로미터 정도 걸어야 돼요. 그럼 계속해서 가자. 길이 나뉘네요. 하나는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고 하나는 이화령 휴게소로 계속 가는 것 같아요. 저는 이쪽으로 계속해서 가야 됩니다. 쉬고 있고요. 음? 좌측으로 이화령 휴게소가 있어요. 이정표에 도착했고요. 저는 조령산 가는 방향으로 가고 있고 이화령 방향이 두 개가 <laughs> 표시되어 있네요. 요런 길이 나오네요. 여기가 조령샘인가 보네요. 물 좀 마시고 갈게요.
아, 계단이 있어서 편하긴 한데 오르막길은 역시나 힘드네요. 아직 좀 남았습니다. 조령산까지 사백육십 미터 남았고요. 여기서 점심도 먹고 잠시 쉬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와, 너무 힘들어 죽겠네. 아, 계단 다 올라오고 나니까 진짜 미칠 것 같아요. 어제 저녁에 만들어놨던 맛다시 비빔밥, 음, 다 먹었어요. 드디어 조령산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오는데 고생했고요. 신선암봉 방향으로 가고 결국에는 삼관문까지 오늘 갈 수 있으면 거기까지를 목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가자. 여기가 신선암봉 가는 길인데 하, 정말 멋있네요. 그 만화에서나 나올 비주얼인데요. 신선암봉까지는 구백이십 미터 정도 남았고요. 삼관문까지는 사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와, 계단 겁나 많아요. 계단 내려오는데 무릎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. 아까 저희가 바라만 보던 곳으로 올라가고 있어요. 그러면 우리 반대편이 보이겠죠? 하, 저기 계단 보이세요? 계단. <laughs> 저기서 저 밑에까지. 고인돌? 경치 끝판왕인 것 같아요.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신선암봉 가는 길이고요.
와, 진짜 아찔하네요. 여기. 왜 신선암봉인지 알겠어요. 드디어 신선암봉에 도착했습니다. 한 바퀴 둘러보고 갈게요. 그냥 대략적으로 한 번만 둘러볼게요. 깃대봉을 가는 건 아니고 조령 제삼 관문 쪽으로 가면 됩니다. 그러면 계속해서 가자!
여기 로프 구간은 진짜 올라왔던 데 중에 제일 빡셌던 것 같아요. 발 디딜 틈도 없고요, 올라오다 보면. 그리고 너무 직각이고, 직각이라서 발을 디딜 수가 없어요. 보세요. 삼각대가 지금 말썽이에요. 여기는 살짝 희미해가지고. 저희가 가야 하는 방향은 조령 제삼 관문인데요. 문경새재 제삼 관문이라 적혀있네요. 거기가 다 문경새재 그 테두리 안에 있나 보네요. 조그마한 언덕이 있어가지고 아, 딱 텐트 칠 자리가 있어요. 와, 진짜 전 운이 좋은 남자입니다. 아, 턱걸이를 제가 열세 개까지는 하는데 한 번에 배낭도 무겁고 해가지고 힘 딸려서 이제 아, 암릉 안 나왔으면 좋겠다 약간 이 정도 기분 들 정도까지 로프가 많았어요. 아, 일단 먹 콜라랑 초코파이 먹고 시작해야 되겠어요. 아, 막상 와보니까 날씨도 덥고 구간이 진짜 힘들어요. 그러다 보니까 생각만큼 못 가는 것 같아요. 음. 와. 우. 이제 텐트 안으로 가자. 아. 자, 콧구멍 찌어린다. 아. 밥을 하고 있습니다. 드디어 밥이 다 됐고요. 음. 고기 반찬 끝.